오늘 소개할 전시는 Dialogue MIND MAP입니다. 여러분, 현대미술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난해함? 어려움? 유명 미술품이라고 해도 가끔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많아요. 도대체 뭔 생각으로 만든 건가 싶죠. 가끔은 작가들 머릿속을 들여다보고 싶을 정도인데요. 그렇다면 오늘 이 전시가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작품뿐만 아니라 작가의 머릿속까지 끄집어내 함께 전시해요. 다름 아닌 마인드맵을 통해서 말이죠. 이번 전시에선 한국의 현대미술가 13인의 작품을 모았습니다. 총 80여 개의 작품이 함께하는데요. 회화, 미디어, 조각, 설치 등 그 모습도 다양합니다. 13인의 갤러리스트와 작가들이 함께하는 Dialogue MIND MAP. 전시 이름에 걸맞게 전시장에 들어가면 눈에 띄는 게 있어요. 이게 바로 마인드맵인데요. 참여 작가들의 머릿속 지도를 표현한 거죠. 평소 작가가 가지고 있던 관심사나 고민부터 작품을 그릴 때 영감을 받은 것들, 그리고 작가 자신만 알고 있던 내면의 이야기들까지 살펴볼 수 있어요. 덕분에 작품을 감상하는 우리는 작가의 의도와 맥락을 더 잘 이해하게 되는데요. 그럼 현대 작가들의 마음속 함께 들여다볼까요? 흰색 배경 위에 등장하는 검은 선의 물체들, 의자, 화분 등 집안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물건부터 건물을 구성하는 엘리베이터나 계단, 벽에 붙어있는 배수관도 보이고요. 자동차나 가로등처럼 도시 길거리의 사물도 보여요. 각 사물들은 저마다의 속도로 떠다니면서 서로 교차하는데요. 그 모습이 불규칙적이면서도 묘하게 조화로워 보이죠. 바로 이정민 작가의 작품인데요. 이거 다름 아닌 파워포인트로 만든 거예요. 2차원의 이미지를 겹겹이 쌓아올리는 아날로그적인 방식으로 만들었죠. 작가는 우리 일상 속에서 각각의 장소나 사물이 특별해지는 순간을 표현했어요. 여러분, 종종 어떤 장소에 있을 때 시간이 빨리 가거나 느리게 가는 그런 경험 있잖아요. 작가는 자신의 감정에 따라 물체나 장소의 속도가 달라진다고 느낄 때 그 찰나를 작품으로 표현해내죠. 그렇게 각기 다른 속도로 움직이는 사물들이 떠다니게 된 건데요. 본인이 느낀 세상을 재구성한 이정민 작가의 작품. 작가의 의도를 알고 작품을 다시 보니 우리 주변의 물건들도 새롭게 느껴지죠. 익숙했던 장소와 사물들, 그 속에서 쉽게 지나치는 순간들. 조금 더 들여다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자신이 경험한 공간과 사물을 담아내는 작품이 있는가 하면 자신이 경험한 삶과 죽음을 인간의 몸이라는 소재로 담아내는 작가도 있습니다. 화려한 금빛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이 작품. 중앙엔 드레스를 입은 한 여성이 서 있습니다. 여성의 양옆으론 풍선처럼 생긴 형형색색의 둥근 이미지가 보이는데요. 이 작품의 이름은 난자의 난자입니다. 풍선처럼 생긴 이건 바로 이 여성의 난자들이죠. 이피 작가는 차별과 폭력, 강압적인 시선과 금기, 그리고 누명들로 인해 결국 탄생하지 못한 존재의 가능성을 나타냈어요. 작품 속 나타나는 수많은 몸들을 통해 태어나지 못한 생명의 아픔을 담아내죠. 작가는 외할머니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그 슬픔을 작품에 녹여내기도 했어요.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까지 겪었던 작가는 청각이 급격히 민감해졌는데요. 소리가 색채로 느껴지는 색청까지 왔다고 해요. 갑자기 찾아온 장애에 당황하고 괴로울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작가는 할머니와 함께했던 기억의 소리를 되살려서 그 기억의 알록달록한 색채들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이를 다채로운 작품으로 표현하며 할머니의 죽음을 기렸어요. 작가는 자신의 조각품을 경험하는 것이 일종의 의식과 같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멸종한 몸, 미래의 몸, 감각으로 형상화된 타자의 몸 등 다양한 몸을 위한 제단을 만들어내죠. 이처럼 이피 작가는 작품 속의 몸이라는 존재를 통해 살아남은 이들에게 위로를 건넵니다. 자신의 복합적인 감정을 표현해내는 작가도 있습니다. 바로 박주혜 작가인데요. 뉴욕이란 먼 타지에서 아티스트 residency 생활을 하던 시기 작가는 외로움을 많이 느꼈어요. 그 마음을 달래기 위해 보고 싶은 사람의 형태를 만들고 그 안에 솜을 채워 넣어 인형을 만들었죠. 이때부터 작가의 봉제 인형 작업이 시작됩니다. 도자기 작업도 마찬가지인데요. 작가는 아이를 갖고 싶었던 마음을 흙으로 빚어 작업을 시작했죠. 또 다른 작품도 볼까요? 캔버스를 가득 채운 형체불명의 알 수 없는 존재들. 각자 어디론가를 향해 열심히 나아가고 또 고군분투하는 듯하죠. 어두운 푸른빛은 제주의 곶자왈, 그곳의 넝쿨과 이끼, 버섯을 형상화한 그림입니다. 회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왔던 작가는 자신의 고향, 제주의 곶자왈에 자신을 비유하며 그 복잡한 감정을 풀어냈어요. 무질서하면서도 강한 생명력을 가진 곶자왈의 모습에 복잡한 생각에도 그림에 대한 강한 열망으로 가득 찬 자신을 투영시킨 거죠. 설명하기 어려운 작가의 내면이 담겨있는 이 그림, 알고 나니 다르게 느껴집니다. 내면의 감정이 아닌 바깥 세상에 대한 관심을 담은 작품도 있어요. 여러분, 기생충 영화 아시죠? 성북동 저택의 지하 벙커에서 생활하는 영화 속 오근세, 국문광 부부는 설정상 서울 외곽의 부천과 광명 출신인데요. 김재민이 작가는 이들을 위한 순례길을 만듭니다. 작가의 고향이기도 한 부천에서부터 서울 종로구까지 하층민으로 상징되는 이들이 계급 상승을 위해 서울의 중심부로 진입해 나가는 모습을 떠올리며 루트를 만들었죠. 작가는 수십 킬로미터의 그 길을 따라 직접 걷고 영상으로 남겼는데요. 그 과정에서 외곽 지역에 정비되지 않은 모습을 마주하고 작은 지역들의 소멸 위기를 알게 되죠. 그 경험을 일지로 기록해 지도를 만들고 기념품 같은 오브제도 만들었어요. 이렇듯 다수가 주목하지 않는 변두리의 이야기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김재민이 작가. 그는 전부터 아시아의 외곽 지역 그리고 식민주의의 흔적에 많은 관심을 보여왔는데요. 사회 문제를 다룬 작품들, 작품과 마인드맵으로 함께 만나면 더 잘 이해할 수 있죠. 이처럼 이번 전시에서는 다양한 주제와 작품 세계를 가진 현대예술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작가 외에도 9명의 현대 작가들이 함께하는데요. 삶과 죽음이라는 원초적인 고민을 직접적으로 다룬 작가도 있고요. 가족을 떠나보낸 이들의 슬픔을 달래는 장례 풍습에 영감을 받은 설치 작품도 있어요. 도심 속에서 포착한 풍경들을 건축물의 재료를 통해 미학적으로 풀어내기도 하죠. 도시에서 볼 수 있는 빛의 형상을 포착해 재현해내는 작가도 있는데요. 도시의 주거 환경 문제를 새롭게 표현하는 작가와 현대사회의 양극화를 꼬집는 작가도 있습니다. 고전적인 전통 산수화를 자신의 방식으로 재해석한 회화 작품도 새로워요. 심지어 한국의 미인도를 현대적으로 표현한 작가도 있죠. 우리와 같은 시간과 공간에서 살아가는 예술가들의 다채로운 작품 세계, 이들의 작품과 마인드맵을 보고 있으면 동시대 현대인으로 공감이 가기도 하고 미처 몰랐던 시선과 감정을 새롭게 마주하는 순간이 오기도 합니다. 동시대 현대예술 작가들의 생각이 궁금하셨던 분들, 이번 전시 꼭 방문해보세요. 전시에 방문 예정이신 분들을 위해 몇 가지 유용한 팁 알려드릴게요. 이번 전시는 특별하게 참여 작가들의 마인드맵이 함께 전시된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동안 전시 서문이나 작품 소개 글처럼 텍스트로 작가의 예술 세계를 읽어왔다면 이번엔 작가의 머릿속에서 아이디어가 어떻게 싹트고 뻗어가는지 시각적으로 살펴볼 수 있어요. 게다가 작가들마다 마인드맵을 표현하는 방식도 달라서 더 흥미롭게 느껴지죠.
전시에 방문하실 분들은 놓치지 말고 꼭 함께 감상해보세요. 또 흥미로운 건 갤러리스트들의 마음속도 함께 알 수 있다는 건데요. 작가의 소속 갤러리 디렉터들이 작가를 소개하는 13개의 인터뷰입니다. 단순한 인터뷰 시리즈를 넘어서 13인의 갤러리스트의 시선으로 작가와 작품을 풀어낸 내용이 담겨있죠. 작품 세계에 대해 훨씬 풍부하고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현대미술 작가들의 철학적 고민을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 함께 참고해보세요. 이번 전시는 예술경영지원센터의 예비 전속작가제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시에 방문하셔서 우리나라의 유명한 현대미술 작가들의 작품 세계 직접 경험해보세요. 현대미술 작가들의 작품과 그의 작품 세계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 Dialogue MIND MAP, 8월 25일부터 9월 9일까지 성수 플랜트란스에서 진행됩니다. 그동안 현대미술이 어렵게 느껴졌던 분들이라면 이번 전시 놓치지 마세요.